언제 막내 on top이라고 느껴지십니까?
요즘 어, 방송을 하거나 다 같이 방송하고 다 같이 라디오 할 때면 진짜 이제는 형들 눈치를 보지 않고 과감하게 얘기하는 스타일이에요.
네네네. 네네. 어, 네네. 아.
막내로서 힘든 점 없어요? 이런 질문이 있으면은 아, 어, 없어요.
네네네네.
막 이런 식으로 진짜 없어 보이는 거 있잖아요.
아. <laughs>
<laughs> 예.
아, 정말 편안해 보이는.
네, 네. 그리고 뭐 형들한테 이제 뭐 안무 지적도 쉽게 쉽게 예, 춤을 잘 추니까 때문에
네네. 아. 아. 디노 씨. 언제 또 언제 막내 on top이라고 느끼시나요? 디노 씨는?
저는 사실 제, 제가 막내 원탑이라는 생각은 진짜 안 들거든요.
막내로서 제일 힘든 점이 뭔가요? 디노 씨.
막내로서요?
네네.
사실 그건 형들이랑 처음 만나였, 만났을 때인 것 같아요.
네네. 아.
지금은 그냥 형들이 너무 잘 대해주고 정말 진심으로 제 말도 잘 따라주고 그런 모습이
네네네. 승관 씨, 여,
이 막내
저는
여기로 돌아 앉으세요.
온탑이 배어 있는 거 있죠.
아, 너무, 너무, 너무 저기로 돌아 앉지 마시고, 네, 디노 씨가
아, 그래요. 네, 네, 네.
네네
좀 부담스러워 하시니까.
네, 그런 거.
네.
네네. 네. 방찬 어떤 뜻인가요?
방송용 찬. 제 본명이 이찬이거든요.
음.
아.
방송용 찬이다 해서 이제 방송용과 좀 사적으로 만날 때는 많이 다른 구석을 보고 보시고 이렇게 정해주신 것 같아요.
음.
완전 지금 방찬. 지금이 완전 방찬인 거예요.
아.
완전 방찬 진짜.
아니 근데
아, 승... 네, 디노 씨는 어떤 성격이십니까?
그러니까 사석에서는 진짜 거침없죠.
아, 거, 진짜 거침없나요?
네, 어.
거침없죠.
네, 막 어, 형은 어때? 하면은 어, 음, 형 빼고 다 괜찮네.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형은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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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좋다. 어, 어, 뭐, 어, 옷, 옷, 옷 어때?
그런가 내가?
이러면 어, 옷걸이가 어, 이상하네.
네. 아.
막 이런 식으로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.
아.
근데 방찬이 되면은 어, 저희 승관이 형은 정말 따뜻한 형입니다.
아 저는 절대 이제 그 장난칠 때 그런 식으로 말하지 저는 뭐 형들에게 그런 무례한 말을 한다거나 막 선을 넘는 그런 말 절대 안 합니다.
뭔가? 아.
네.
그 디노 씨는 스트레이키즈 방찬 씨께 한마디 하시고. <laughs> 네. 네. 방찬 씨 한마디 하시고요. 네네.
어, 네. <clears throat> 스트레이키즈의 방찬 후배님, 어, 사실 제 기억으로는 작년 아육대에서 같이 계주를 달린 거로 기억을 하는데 <laughs> 정말 너무 지, 즐거웠던, 지금이야 비로소 말씀드릴게요.
네네네. 네네네.
재밌었던 시간이었고 선의의 경쟁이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어, 부디 또 음악방송에서 마주치면 반갑게 인사했으면 좋겠고 어, 씨디 주시러 인사 오실 때 반갑게 맞는 걸로 해요, 우리.
네.
네.
아, 진짜 대박.
파이팅! 스트레이키즈 파이팅!
아.